와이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순덕입니다. 일단 축하드리고요. 단기적 목표가로 만 삼천오백 원을 넘어서 상한가를 갈 수 있을까 했는데요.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보다 더 상승했고 안전하게 수익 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더 갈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물량 매집하고 있고 어제 급등이 나왔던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와이씨의 주가 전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업로드하면서 시간차가 나기 때문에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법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오십 분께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금일 오십팔 퍼센트가 떨어졌는데요. 그래도 현재까지 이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더 높은 가격까지 예상하고 있고요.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급등이 나왔던 이유를 참고해보시면 엔비디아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관련 종목 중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등 상승하고 있고, 반도체 관련 국내 기업들 또한 십이 일에 급등세를 보여줬는데요. 기사를 참고해보시면 엔비디아 뛰자 에이치비엠 관련주 들썩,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칠 퍼센트 급등했다고 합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는 인공지능 수요가 여전히 엄청나고 투자 수익이 상당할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러자마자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 이상 급증했고, 젠슨 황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에이아이 칩 생산을 맡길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기대감이 유입된 삼성전자가 이 점 일육 퍼센트 올랐다고 말합니다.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은 엇갈렸다고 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순매수를 했고 삼성전자는 순매도를 했습니다. 엔비디아 수혜주로 꼽히는 에이치비엠 관련 중소형 종목도 급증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주로 보는 와이씨와 테크윙 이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의 발언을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부터 보시면 에이아이 칩 다른 업체에 맡길 수도 있다고 말했고, 엔비디아의 최신 칩을 생산할 수 있는 파운드리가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때문에 삼성전자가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는데요. 아래 내용 추가로 보시면 엔비디아는 전세계 에이아이 칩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으며, 현재 양산되는 칩으로 가장 인기 있는 호퍼 시리즈와 차세대 칩 블랙웰을 모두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를 통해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어 수요가 너무 많다며 현재 티에스엠씨의 생산 능력 한계로 에이아이 가속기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엔비디아는 대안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대만 티에스엠씨를 통해 생산하고 있는 에이아이 칩을 삼성전자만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이 있고, 삼성전자의 에이아이 칩 생산을 맡길 수도 있다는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하지만 발언 중에 이 티에스엠씨에 대한 믿음을 강조한 부분이 더 컸고, 삼성전자는 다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차트로 돌아와서 삼성전자는 반등하는가 했으나 다시 저점을 갱신하는 듯 하락하고 있습니다. 와이씨 또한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외인과 기관의 보유 수량이 늘어나고 있고 슈팅이 무조건 만 오천 원대를 넘어서 만 칠천 원까지 나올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전 매물대의 저항으로 단기간으로 조정이 더 나오겠지만 그때의 추가 매수 시점 공유해드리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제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와이씨 관련해서 실시간 차트 분석과 각종 이슈들 관련된 종목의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선착순 오십 분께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후에 문자 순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현금 요구나 가입비 절대 없습니다. 이 비용이 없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전보다 나은 수익 볼 수 있는 자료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힘내라고 응원의 문자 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